이걸로 이제 골프 클래시를 한번 진행해볼까? 내가 또 얼마나 뒷신발을 잘해서 얼마나 승리도 많이 할지 이거 참 기대되네. 또 얼마나 치열한 승부가 펼쳐질지. 이것도 얼마나 치열한 한판 승부가 펼쳐질지 이거 나도 참 궁금해지네. 이건 뭐야? 우와, 이 상금이 진짜 많네. 좋아. 챌린지 쪽으로 보면은 이건 아니고, 여기선 지금 열 수 있는 방법이 없어. 자, 오늘 이 한판 승부 얼마나 치열하게 펼쳐질지 이거 정말 궁금해지네. 이게 한 개씩이야, 공이? 좋아, 이건 10개고, 이게 3개고, 이게 한 개니까 난 이건 한 개짜리 이거를 선택하겠어. 이거 선택해서 한번 해보자. 이게 얼마나 흥미진진할지, 또 얼마나 흥미진진하게 펼쳐질지 이거 참 궁금해지는군. 오늘 첫 번째 상대가 누굴지, 어떤 분이 첫 번째 상대일지 해보자. 과연 나 상민이하고 대결할 첫 번째 상대가 누가 될지 이거 참 궁금해지는걸. 이분이 첫 번째 상대구나.
오늘은 상대의 시작으로 먼저 시작이 됐네.
Great shot.
구레샷이라고? 어디? 제법이네. 드디어 내 차례가 왔구나.
Great shot.
구레샷인데? 이렇게 되면 나도 상대도 이제 nice on에 한참 가까워져 있어. 이 상대가 또 어떤 결과를 보여줄지 일단 지켜보자. 시간을 좀 오래 쓰고 있네.
Perfect shot.
퍼펙트 샷이라고?
Nice on.
Nice on. 이렇게 한 번에 도착했다? 그래, 좋아. 여기서 상민이가 이거 샷 한 방으로 이걸 성공시킨다면 이거 진짜 대박 나는 거지.
Great shot.
그래신데? 조금 부족했네.
Nice on.
Nice on. 아주 흥미진진하게 펼쳐지고 있구만. 이렇게 오늘 첫 번째 챔피언샷 가겠구만.
Birdie.
어디 나왔어? 나한테도 기회가 없진 않겠지? 아니,
Birdie.
똑같네. 이렇게 해서 오늘 첫 번째 챔피언샷이 됐네. 이거 얼마나 치열한 승부일지 이거 좀 기대되는데. 이 대결이 얼마나 흥미진진하게 펼쳐질지. 이번에 챔피언샷, 첫 번째 챔피언샷 그때는 내가 먼저 하네.
자, 조금만 침착하게 하면 되겠지.
Great shot.
그래서
Nice on.
아, 이거 들어갔으면 홀인원이었을 텐데 조금 아쉽다.
Perfect shot.
Perfect shot이라고?
Nice on.
챔피언샷 결과 어떻게 했을까요? 첫 번째 챔피언샷 결과는 챔피언샷. 오, 내가 이겼다. 내가 이겼어. 와, 내가 이겼어. 야, 이거 승리 진짜 대결 끝에 챔피언샷까지 간 끝에 드디어 첫 번째 승리를 하게 됐군. 이제 두 번째 대결로 가볼까? 여기 두 번째 대결에서는 어떤 경기가 펼쳐질지 이거 흥미진진한데 아주. 자, 이제 두 번째 상대가 들어왔네. 이분이 두 번째 상대구나. 자, 이 두 번째 상대 대 나 상민이의 대결 얼마나 흥미진진할지 한번 보자. 또 상대 턴으로 시작됐구나. 일단은 나 상민이의 입장으로는 지켜보는 게 다반사지. 지금은 지켜보는 게 지금 나 상민이한테는 지금 중요한 결과니까. 이렇게 와있다고? 아이고, 풍덩 빠졌네. <laughs> 여기 워터해저트로 갔다니. 이번에 나는 이거 3개짜리 공 남아있는 거 이걸로 해보자.
Great shot.
그래 샷인데? 오! 난 워터 해저드 영향은 워터 해저드는 피했는데 벙커 들어간 건 어쩔 수 없었네. 이 워터 해저드보다는 이 워터 해저드는 이 워터 해저드로 풍덩 빠지는 것보다는 이렇게 그냥 한 번에 가는 게 좋잖아. 벙커에 빠진다 해도 이렇게 한 번에 가는 게 더 좋잖아. 이렇게 다시 상대편이 다시 시작하는 것보단.
이렇게 가간다고 또? 어디? 두 번째 샷은 제대로네. 첫 번째 샷에서는 상대가 좀 삐끗했나 보지. 나 상민이는 지금 내가 벙커로 한번 빠지긴 했었지만 그걸 워터 해저드는 안 기록한 거가 정말 다행이야. 여기서 워터 해저드가 안 좋은 결과잖아. 이거 풍덩 빠지는 게. 이 상대분 또 얼마나 시간 쓰고 계시는지 한번 보자. 시간을 엄청 쫓아가고 계시네. 이거 빨리 안 하시면 시간 쫓아가라고 나올 텐데.
Perfect shot.
퍼펙트 샷이라고? 어디? 이젠 제대로 하시네. 첫 번째는 좀 삐끗하더니만.
Great shot.
그래서신데? 이 상대가 정말 유리하게 갖구만. 시간을 얼마나 쓰실지, 시간을 얼마나 쓰시는지 한번 지켜보자.
Great shot.
구레샷이라고?
Birdie.
이게 어떻게 한 번에 들어가는 거래? 오, 놀랍다. 이렇게 나왔다니. 하지만 나 상민이도 실력자인 만큼 문제 없어.
Great shot.
그래서신데? 비껴갔네.
Nice on.
나이스. 이 두 번째 대결은 챔피언샷은 안 거치고 바로 상대 승리로 끝났구나.
그래도 나가 첫 번째는 챔피언샷까지 간 끝에는 나 상민이 승리로 끝났기 때문에 이건 전혀 완전히 아쉽진 않아. 살짝만 아쉽게 느껴진 것 뿐이지. 이분이 세 번째 상대야 벌써? 와, 참 치열한 승부인데 이거? 이번에도 나 상민이한테 먼저 시작할 기회가 왔군.
Great shot.
구레샷인데? 와, 조금 전까지 나 상민이 나 왼쪽에 있었는데 내가 내 모습이 왼쪽에 있었는데 이번엔 오른쪽으로 이제 방향이 바뀌었어. 이 상대는 어떨지. 좀 전까지 왼쪽에 나 상민이 자리였는데 이제 오른쪽 자리로 바뀌었네.
Great shot.
구레샷이라고? 얼마나 흥미진진한지 한번 보자. 이렇게 되면 이제 나 상민이한테는 유리한 결과가 왔어. 상당히 유리해진 위치야 이거. 목표는 nice on이지.
Perfect shot.
퍼펙트 샷인데? 아하. 페어웨이에서 멈추면 뭐야. Nice on으로 갔으면 정말 좋았을 텐데 이거. 이 세 번째 상대는 nice on을 한 번에 노려보려고 하는 거겠지 지금. 나 상민이가 잠깐 이거 나 상민이 실수 이 영향에서 이 내 실수 영향 사이에 그 사이에 바로 성공시킬 예정인가 보지.
Perfect shot.
Perfect shot이라고? Nice on.
Nice on.
참 흥미진진하게 펼쳐지는구만. 나한테 이건 유리해진 입장이야 이거는.
Perfect shot.
Perfect shot인데? Nice on.
Nice on.
아 정말 이렇게 될 줄이라니.
이렇게 가면 비껴갈 확률이 높은데. 아이고, 이럴 줄 알았네. 아이고. 나한텐 기회가 왔어.
Birdie.
또 버디 나왔지? 아, 이렇게 되면 두 번째 챔피언십까지 가게 되네, 이렇게.
Birdie.
똑같잖아. 아, 이거 진짜 흥미진진한 승부인데, 이거. 좋아. 이 두 번째 챔피언십까지 온 끝에 나 상민이가 얼마나 여기서 뒷신발을 잘하는지 보자.
Great shot.
그래서인데? Nice.
Nice on.
오늘 첫 번째 챔피언샷에서도 나 상민이가 승리를 했는데 과연 이 두 번째 챔피언샷은 어떨지, 이 두 번째도 나 상민이가 가볍게 승리를 할지, 챔피언샷에서도 나 상민이 승리로 끝날지 한번 보자.
Great shot.
구레샷이라고? Nice.
Nice on.
어떻게 됐을까? 이 두 번째 챔피언샷 결과가 궁금하네. 이번엔 준우승을 차지했네. 1대1 승부네. 이렇게 되면 결과가 1대1이야. 한 번은 승리하고 한 번은 준우승하고 이렇게 됐다니. 아니. 이거 하면, 이거 더 이상 이거 하면 안 돼. 이거 결제했다가 또 얼마나 이거 또 뭐, 앞으로 나 상진이한테 말했잖아. 상진이도 앞으로 진짜 이렇게 결제하지 말아달라고 이렇게 부탁했잖아. 안 돼. 더 이상 이제 결제해서 안 돼. 이게 결제하면 이제 앞으로 나 상민이 큰일 날 짓 하는 걸 거야. 이번이 이제 네 번째 상대구나. 그래서 네 번째 상대가 들어왔군.
질 수 없지 이거. 나 상민이라고 해서 여기서 질 줄 알겠지만 절대 안 그래.
Great shot.
그래 사시라고? 나 상민이가 자신이 이거 결제 안 한다고 약속했었어. 상진이하고 약속한 적이 있으니까 약속은 지켜야지 이거.
Great shot.
그래 사신데?